오늘 소개할 약초는 임금님께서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맛과 영양면에서 검증이 끝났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도 관심을 갖고 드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자, 보시죠.
자, 여기 어르신께서 지금 씨앗을 많이 모아 놓으셨어요. 채종해 놓으셨는데 앞에 보이는 이 씨앗은 어수리 씨앗입니다. 어수리 처음 듣는 분 있으신가요? 아니, 우리 약초에 오셨으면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데,
네, 많이 들어봤습니다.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가는 어수리.
예, 그렇죠. 이 어수리인데, 이 어르신께서는 심으시려고 지금 채종하신 거죠?
예.
어, 이 주변에 어수리가 납니까?
많이 있죠.
많이 있어요? 그럼 봄에 이거를 나물로 드세요?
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떻게 맛이나 뭐 이런 거.
맛은 뭐 그냥 별 맛은 뭐 못 느끼고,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 맛있다고 얘기하셔야지.
아니 그런데
아니, 근데 맛있, 정말 맛있는데.
아니 맛은 좋아요.
예.
맛은 좋은데 이 저 이 어술이라는 게 뭐 임금님 수라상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의미에서 먹으니까 좀 더, 더 나은 것 같고 이랬습니다.
예.
<laughs>
음, 아니, 저는 여기 선생님 의견에 저기 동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어수리는 정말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죠? 사모님 맛있죠?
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어수리 선생님처럼 채종하셔가지고 여러분 주변에도 많이 이게 심으시면 이게 일단은 향채잖아요. 향기가 아주 독특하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우리 약초에 강의할 때 어수리를 여러 번 한 것 같은데, 어, 일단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섬유질 섭취가 늘어나야 돼요. 근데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약효도 있고 섬유질 섭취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게 이 어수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어수리 뿌리가 만주독활이라 해가지고, 그 독활이라는 게 원래는 이제 통증 질환에 쓰거든요. 그래서 이 어수리 뿌리도 염증을 없애, 그러니까 연구 논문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어떤 쪽으로 많이 되어 있냐면 항염증 효과. 그러니까 염증을 없애주면 통증은 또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점에서 이 어수리를 어, 알아놓으시면은, 그러니까 식용 가치도 있고 약용 가치도 있고, 이런 점에서 여러분도 알아놓으시고 이렇게 어르신처럼 채종해 놓으셨다가 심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씨앗 나눔도 해주실 건가요, 회장님? 저, 사장님?
씨앗 나눠달라고요?
네.
조금 달라면 드리지.
네.
근데 이거 뭐 조금씩 주다 보면 다 없어지는데.
네. 다음에 저만 주세요.
어수리 뿌리를 어떻게 해 먹습니까?
네?
어수리 뿌리를 어떻게 해서?
아, 어수리 뿌리를 약용할 때는 말렸다가 달여서 드시는데, 뭐 하루 분량으로 말린 것 기준으로 한 십 그램 내외, 시, 내외 달여 드시면 돼요. 하루에 십 그램 내외. 음.
근데 이런 팔이 아플 때, 이런 쉬실 때 먹으면
네. 아, 그때도 가능하고, 주로 허리나 무릎 쪽에 많이 쓰는 걸로 되어 있긴 해요.
네, 전국적으로 다 아프니까.
예, 전국적으로 아파도 가능해요. 드셔도 돼요. 예, 독성은 없습니다.
종합병원.
예.
걸어다니는 종합병원.
오늘 어수리 씨앗은 여기서 끝낼게요.
네.
네.